안녕하세요. 미국생활 101 채널입니다. 오늘은 재미로 보는 로빈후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종목 10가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제가 한국에서는 어떤 증권 관련 앱이 가장 유명한지는 모르겠지만 미국에서는 물론 수많은 brokerage가 있지만 그 중에서 로빈후드가 인터페이스도 되게 쉽게 잘 되어 있고 나이에 상관없이 많은 분들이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 사용하는 앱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인구에 얼마나 주식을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로빈후드는 현재 600만 명의 유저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에다가 로빈후드 college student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물론 조회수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teenager나 아니면 대학생분들이 나 이렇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뭐 660불, 그리고 여기 보면 한 7,000불 정도, 뭐 1,000불, 뭐 2,400불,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을 이렇게 대학생일 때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라는 그런 영상들이 유튜브에 이미 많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S&P 500이 가지고 있는 섹터별 비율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미국 전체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로빈후드 안에서는 기술주나 경기소비재가 S&P 500의 비율보다는 많이 보유하고 계시고요. 상대적으로 산업재나 금융, 에너지, 필수 소비재, 원자재, 그리고 통신, 유틸리티 섹터들은 다른 섹터들에 비해서 조금 인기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로빈후드 유저들이 어떤 종목들을 가장 많이 사고 있는지 제가 top 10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100개 most popular 기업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그 중에서 상위 10개 기업만 가져왔습니다. 제가 여기 일부러 검은색으로 칠을 했는데 그 이유가 이 포드나 GE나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referral bonus stock이라서 제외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referral 링크를 통해서 로빈후드에 가입을 하시면은 저도 그리고 여러분들도 free stock을 받을 수 있는데 거기에서 10불 이하의 stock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대표적인 포드나 GE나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주는 stock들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내가 이걸 사지 않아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제가 10개의 종목을 뽑을 때는 제외를 했고요. 자, 순서대로 하나하나 보시면은 항공주가 1위, 3위, 그리고 9위 이렇게 차지하고 있어요. 아메리카 에어라인이 제일 많고 그 다음 델타, 그 다음으로 유나이티드가 있습니다. 2위로는 디즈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제가 로빈후드를 쓰는 유저분들이 600만 명이라고 했는데 아메리칸 에어라인, 디즈니, 델타 이 세 개가 거의 60만 명 정도 되니까 거의 10명 중에 1명은 이 세 가지 주식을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만큼 로빈후드 유저들에게 인기 있는 종목들 중에 속하고요. 4위는 카니발, 그리고 8위도 이 크루즈 종목이 차지를 하고 있고요. 5위는 마이크로소프트이고 6위는 오로라 캐너비스. 이게 어떤 기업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일단 캐나다 기업이고 대마 기업이에요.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2018년도에 이 대마가 합법화됐기 때문에, 그리고 대마가 의료 목적으로도 사용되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이 회사에 투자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 7위는 애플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10위는 보잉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은 디즈니랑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그리고 보잉이 있습니다. 1위부터 9위까지 보면은 사람들이 대략적으로 왜 이 종목들을 샀는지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0위는 모르긴 몰라도 아마 저같이 제가 315불의 평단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같이 많이 고점에 물린 사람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이렇게 10개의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보시면은 상대적으로 3월, 4월에 많이 떨어진 주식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큰 수익을 냈는지 아니면은 얼마나 물려 있는지는 저희는 알 수 없죠. 왜냐하면 얼마나 갖고 있는지 모르고 언제 샀는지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항공주나 크루즈를 갖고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중대박을 노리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 국부펀드에서도 이번 기회에 많이 매수를 했다고 그런 소식들도 있는데, 물론 국부펀드가 로빈후드를 하진 않겠지만 그렇다고 로빈후드 하는 사람들이 뭐 따라 샀을 것 같진 않고 뭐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엄청 떨어졌잖아요. 항공주나 크루즈. 그래서 여기가 저점이다. 이거는 망하지 않는다. 이건 코로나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은 부자들이 크루즈 다니고 막 할 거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을까. 아마 사람들이 그냥 항공주가 너무 좋고 크루즈 산업이 너무 좋아서 투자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냥 이런 트렌드를 봤을 때 사실 한국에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미국에 계신 한국 분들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미국 사람들도 우리랑 생각하는 게 크게 다르지는 않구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떤 분들은 위안을 받을 수도 있죠. 아, 나도 항공주에 많이 투자를 했는데, 나도 크루즈 들어갔는데 라고 위안을 받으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아, 항공주는 뭐 버핏도 손절했고 이제 가을이 되면은 지금 여름 휴가철인데도 이제 뭐 6월, 7월, 8월 여름 휴가철에 조금 오를 수도 있겠지만 또 가을 되고 겨울 되면은 아직은 어둡다라고 보실 수도 있고 각자 생각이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냥 이런데 사람들이 관심이 있구나 정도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